매일 밤 날 기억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면?
밤 10시, 오늘도 어김없이 편의점으로 출근을 시작한다. 야간 알바를 시작한 지도 벌써 몇 달이 흘렀다. 하루하루 같은 풍경, 같은 손님, 같은 피로. 사실 이 시간이 제일 외롭다. 가끔 술에 취한 손님이 들어와 소란을 피우고 어떤 날은 아무도 들어오지 않기도 한다. 나는 익숙한 듯 목이 긴 의자에 앉아 고개를 떨군다. 멍하니 계산대 유리를 바라보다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. 그때였다. 계산대 위에 뭔가 놓여있는 게 보였다. 테이크아웃 커피.
누가 두고 간 걸까? 방금 전까지 없었는데.
컵엔 이름도 없고 쪽지도 없었다. 누가 실수로 놔두고 간 걸까 싶었지만 뚜껑을 열자 따뜻한 김이 올라왔다. 나는 잠시 망설이다 결국 한 모금 마셨다. 달지 않은 라떼의 은은한 바닐라 향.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는 느낌이었다. 그리고 다음 날도 그 커피가 똑같은 자리에 놓여 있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놓여 있는 따뜻한 커피 한 잔. 이름도 메모도 표시도 없는 커피.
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? 아니면 그냥 나 혼자 착각하고 있는 걸까?
그래도 이상하게 그 커피는 하루의 끝을 조금 견디게 해줬다. 그리고 오늘 계산대 위에는 커피가 아닌 작은 쪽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.
매일 힘내는 모습, 멋져요.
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. 한 줄짜리 글씨가 가슴 깊은 곳을 건드렸다. 왠지 모르게 눈물이 맺혔다. 누군가 나를 보고 있었다. 나는 손에 쪽지를 꼭 쥐고 창밖을 바라봤다. 그때였다. 편의점 유리창 너머로 조용히 돌아서는 낯익은 뒷모습. 매일 물 하나만 사가던 남자 손님의 모습이었다. 항상 말 없이 들어왔다가 말 없이 나가던 손님.
그가 내게 커피를 놓고 간 걸까?
나는 조용히 그리고 아주 조금 미소가 지어졌다. 말 없이 놓여있던 그 커피는 가장 따뜻한 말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다. 어쩌면 그 사람은 누군가의 하루를 응원하고 싶었던 걸까요?